유하 유하. 아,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메킴입니다. 어제는 원목 이 캣타워를 같이 초초군이랑 같이 완료했는데, 설치 완료했는데, 오늘은 그 시즌 투입니다. 어떻게 하지? 하루만이긴 한데 이거는 원목 화장실. 왜냐면 저희 집에 놀러오는 손님들이 아 이제 화장실을 진짜 하루 날마다 치워주지 않으면 하루라도 되면 이 고양이의 그 변 냄새와 그 냄새가 너무 세서 냄새 좀 곤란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목 화장실을 쓰시면 냄새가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많이 차단되기 때문에 다른 손님들이 오셔도 문제 없거든요. 일단 두 개를 시켰어요. 저희 집 고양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일 인 일 화장실. 예? 남들이랑 같이 똑같은 데서 쓰면 좀 곤란하지만 이렇게 하나씩 해주는 고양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일단 그 박스가 굉장히 커요. 이걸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근데 제가 인터넷에서 확인했을 때는 크게 이제 뭐 조립해야 될 건 없다고 했, 했거든요. 근데 박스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오픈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돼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박스가 크네. 와, 와, 다시 일단 박스를 오픈했는데, 야, 일단 거진 완성되어서 다 완성돼서 오네요. 그냥 뭐 할 게 하나도 없네. 어, 일단은 이거를 꺼내야 봐야겠죠? 자, 일단 스티커 뗐거든요. 비닐을, 비닐을 떼면 약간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의 덩치 큰 화장실인데, 이제 어떤 구조냐면, 어, 고양이가 여기로 점프해서, 고양이가 이 안으로 점프해서 이 여기 링 공간을 거쳐서 안에 들어가서 여기서 응가를 두고 다시 이렇게 나오는 구조. 여기 발판 안에 보시면 발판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응가하고, 고양이들은 응가한 뒤에 이렇게 발을 긁거든요. 발을 긁어서 여기서 모래 사막화 방지하고 이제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화장실도 이제 추가 옵션으로 같이 구매할 수 있었거든요. 보시다시피 화장실도 약간 대형입니다. 근데 아, 뚜껑이 없어도 돼요, 이거는. 왜냐? 뚜껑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뚜껑이 없어도 되는 이유는 이미 여기 화장실이 냄새를 잡아주기 때문이죠. 근데 이렇게 해서 화장실 딱 넣으면 딱, 딱 맞는 크기. 예? 딱 맞는 크기고. 반대로 됐나?
자, 이렇게 시킬 수 있고요. 이렇게 하고, 근데 진짜 이거는 조립할 게 거의 없네요. 지금 이제 이 문만 달면 되, 되거든요. 문도 이렇게 안전포장 이렇게 고양이가 응가하는 걸 볼 수 있게 <laughs> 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일단 이런 식인데, 아, 이거 포장이 단단하게 오다 보니까 이거 해체하는데도 꽤 시간이 걸리네요. 근데 이걸 어떻게 달지? 아, 이렇게네. 아하, 딱 이렇게네요. 이거를 뺐다가, 아닌가? 걸치는 식이네.
혹시 반대 아닐까요?
예?
위에가 구멍이 세 개고 밑에가 두 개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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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게 딱 맞네요. <laughs> 와, 똑똑하시네. 이렇게 이게 화장실 완성입니다. 이게 화장실 하나 완성이고, 화장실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일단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고양이 방에 설치해주고 후기까지 보는 느낌으로. 일단 근데 모래는 저기 안 갈아진 지 지금 하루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 모래를 바로 이 화장실에 쏟아서, 왜냐면 배변이 없이 그냥 모래만 깔아줬을 때 얘가, 얘네가 화장실이라고 인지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가 똑같고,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도 예쁘고 굉장히 깔끔한 거, 저 뒤에 원목까지 조화로운 배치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순식간에 쉽게 완성했고요. 이제 우리 냥이들 화장실 갈아주러, 이걸 새로운 화장실 갈아주러 가볼까요? 고고고! 자, 여러분들, 여기가 제, 제가 키우는 고양이 방인데요. 손님이 올 때 이제 무슨 일을 할 때 고양이들이 밖에서 놀 때 이제 선, 전선 같은 걸 많이 끊어요. 그럴 때 가끔 고양이들만 지내는 이 공간인데 바, 바닥에 지금 세탁실이랑 연계돼 있어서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예전에 제가 고양이 용품 사주고 안 사준 지가 꽤 돼서 캣타워도 굉장히 낡아졌고 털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고요. 이걸 지금 어떻게 치워야 될지 좀 곤란스러운 상황인데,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돈을 들어서 원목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제품은 이렇게 털이 지금 이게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한 삼, 사 년 됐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털이 붙고, 여기 화장실도 보시면 진짜 딱 고양이 화장실, 편한 고양이 화장실인데 음, 좀 냄새가 많이 그게 가둬지진 않고, 이걸 다 바꿔줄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아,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진짜.
자, 아, 우리 레옹이 틸다를 위한 육십만 원 상당의 원목 캣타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다 또 화장실, 화장실도 두 개 더블로 설치하고, 여기서 이제 또 사료 먹는 공간이고요. 여기가 딱 안에서 이 화장실이랑 좀 분리가 되어 있어요, 나름. 그리고 또 뛰어놀고, 여기서도 뛰어놀고, 여기서도 놀고. 아이고, 우리 레옹이랑 틸다. 레옹아, 일로 와봐. 레옹아, 그렇지, 올라와봐. 그렇지, 아이고. <laughs> 내 새끼. 여기다 머리 내놔봐, 여기다. 레옹아, 일로와, 여기서 머리 보여줘. 아이고, 지금 조금 낯설어하긴 한데, 우리 레, 제가 키우는 고양이 이제 첫째 레옹이고요. 저기 마틸다가 있는데, 마틸다는 좀 겁이 많은 아이라서 좀 적응하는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레옹이 굉장히 좋아하네요. 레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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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보이죠? 간식 보이죠? 여기 들어가면 졸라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귀엽다. 짱 귀엽다, 맞지? 아직 새로운 공간에 조금 낯설어하는 모습인데 조만간 엄청 좋아할 거예요. 아, 아직은 별로 안 좋아하네. 레옹이만 좋아하네. 레옹 일로 와. <laughs> 아, 애들이 좀 아직 좀 고양이가 여러분들 영역동물이다 보니까 아직 좀 낯설어하는데 좀만 적응되면 훨씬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레옹이가 뛰어노는 모습 보니까 만들어준 만족감이 있네요. 앞으로도 이렇게 꼭 이런 화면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고양이들이랑 노는 모습, 맛있는 모습 그런 거 유튜브 통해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친구들 바이!